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라. 근데 좋아하는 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수천 명의 관객의 길게 이어지는 박수와 환호, 무대 위로 피아니스트가 걸어 나옵니다. 우아하게 관중들에게 손짓한 그는 이내 상상 속에서만 들을 수 있던 아름다운 연주를 피아노로 쏟아내죠. 아주 재능이 뛰어난 피아니스트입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이런 피아니스트들조차 무대에 오르는 순간이 마치 무덤 속에 걸어 들어가는 것만 같다고 고백합니다. 어린 시절 부모나 선생님으로부터 재능을 발견당해 음악을 시작하고 그저 그 길만 걸어서 그렇단 것이죠. 그렇다면 기쁨은 없을까요? 피아니스트 손여름은 말합니다. 콩쿠르에 나가는 친구가 리허설한다고 해서 밤 12시가 넘는 시간까지 함께 있었던 어느 날, 다른 친구와 함께 그의 연주를 감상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시간이 넘는 연주가 끝나고 듣고 있던 두 사람이 내뱉은 말은 "아, 정말 너무 좋다. 조금만 더 쳐주면 안 돼? 였다고요. 관객은 고작 두 사람, 완벽한 무대도 완벽한 연주도 아니었지만 그 순간 이들은 음악이 얼마나 좋은지, 음악을 하는 일이 얼마나 감사한지 깨달았다고 합니다. 일본 경영의 신이라고 불리는 교세라의 이나모리 가즈오 회장은 말합니다. 처음부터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를 선택해 평생 자신의 직업으로 삼는 이가 몇이나 되겠습니까? 애석하게도 그런 사람은 1000명 중 한 명이 될까 말까고 나 역시 그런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라고요. 그는 젊은 시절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지도 못했고 원하는 직업을 얻지도 못했습니다. 교수의 소개로 어렵사리 취직한 회사는 도산 직전이었고 일에도 재미를 붙일 수 없었습니다. 매일 불평불만을 달고 살았죠. 그러던 어느 날 결심합니다. 눈앞에 놓인 일에만 집중해보자. 그렇게 일에 몰두하자 놀라운 일이 시작되죠. 자신도 놀랄만한 실험 결과가 연이어 나왔고 신의 계시라고밖에 할 수 없는 기술로 망해가던 회사를 되살립니다. 그리고 이나모리 가즈오는 이 경험을 바탕 삼아 독립해 교세라를 창업하게 됩니다. 좋아하는 일을 찾는 우리에게 일본 경영의 신은 조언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추구하기보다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좋아하는 것부터 시작하라. 한순간 한순간에 몰입하고 최선을 다하는 과정에서 스스로 감동하고 주변을 감동하게 하며 그리고 그런 과정 안에서 마침내 내 안의 노래를 찾을 수 있다고 말이죠. 오늘 영상은 결국 이기는 힘을 읽고 만들었습니다. 전세계 대가들을 직접 인터뷰한 경험에서 나오는 통찰과 풍부한 읽을거리로 우리 생각을 자극하는 책인데요. 현실의 벽에 부딪힌 분들, 더 큰 성공을 꿈꾸는 분들 한번 읽어보시길 권해봅니다.